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아멘. 어, 우리는 어제 낙심하고 있었던 에베소 교인들을 향한 위로의 메시지와 또 예수님 때문에 받는 이 고난은 오히려 영광의 자리임을 도전하면서 너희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는 영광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권면하던 사도 바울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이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기도의 상반 부분인데요. 어, 오늘의 키워드도 세 가지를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첫 번째가 기도, 두 번째가 속사람, 그리고 세 번째가 내주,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 속에 거하신다 라는 이 단어를 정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삼 장까지 오면서 사도 바울이 지금 몇 번째 기도하고 있습니까? 에베소서 일 장에서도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삼 장에서도 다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기도가 많이 나오는 것일까요? 여러분, 서신서라면 편지고 편지에 중요한 내용을 쓰면 될 텐데 왜 기도의 내용들이 자꾸 이렇게 반복되는 것일까요? 할 말이 없어서 기도로 그렇게 분량을 채우는 것일까요? 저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 얼마나 기도했는지를 엿볼 수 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에베소 교회만 생각하면 기도가 터져나왔기에 서신서를 쓰면서도 기도를 멈출 수가 없었던 사도 바울의 모습이 떠오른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씨를 뿌린 자입니다. 그리고 물을 줘서 이렇게 잘 이렇게 준비한, 애를 쓰고 수고한 자입니다. 그런데 자라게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자신의 할 일을 최선을 다해서 다하고 자신의 영역을 벗어난 것은 하나님께 철저하게 내어 맡기면서 하나님 그 교회 가운데 개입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셔서 하나님 계속해서 자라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항상 기도의 자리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에베소 교회를 위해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저 여러분도 사랑하는 염광교회를 위해 더욱 많이 기도하는, 사랑하는 만큼 기도의 시간이 늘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오늘 기도의 내용을 보면서 첫 번째, 어떤 하나님을 부르고 있을까요? 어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는지 우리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자, 지금 사도 바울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늘과 땅 그리고 각 족속은 하나님이 창조주 있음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하늘도 땅도 지으시고 각 족속도 지으셨다, 창조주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고, 이름을 주셨다는 뜻은 무엇일까요? 그들에게 정체성을 부여하고 내가 그들의 무엇이라고요? 주인이다 라는 겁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에게 이름을 주시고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크고 위대하신 주인 되신 하나님을 뭐라 부르고 있습니까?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천지를 지으시고 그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 온 땅에 이름을 주시고 저와 여러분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 라고 그는 감사하며 기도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조금 다른 이야기지만 저는 기도를 생각할 때마다 떠오르는 사무엘 선지자의 한 말이 있습니다. 나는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여러분, 기도하면 좋은 거고 안 하면 그저 그런 거 아닐까요? 근데 왜 기도하기를 쉬는 것이 죄라고 말했던 것일까요? 여러분, 기도를 왜 안 할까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너무 바빠서일까요? 기도하지 않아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럴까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아도 나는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여기기 때문에 기도가 자꾸 생략되는 것은 아닐까요? 기도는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 삶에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아버지께 우리 인생을 맡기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피난처라는 책을 썼던 코리 텐붐 여사는 이런 질문을 했죠. 기도는 당신의 스페어 타이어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핸들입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문제가 생길 때마다 갈아 끼우는 스페어 타이어입니까? 아니면 매 순간 삶의 주도권을 내어드리며 핸들을 맡기는 시간이냐? 이렇게 질문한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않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날마다 천지를 지으시고 주인 되시는 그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날마다 인생의 핸들을 맡기기 위해 기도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번에 어떤 자세로 기도하고 있는지를 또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 어떻게 나가고 있습니까? 무릎을 꿇고. 여러분, 무릎을 꿇고 왜 기도해야 됩니까? 이것은 겸손의 의미, 또 항복의 표시입니다. 주인 되신 하나님께 나아가 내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긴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드신 분들은 관절과 여러 가지로 무릎 꿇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진짜로 꿇어야 되는 것은 육신의 무릎일까요? 마음의 무릎일까요? 네, 마음의 무릎인 줄 압니다. 그런데 몸은 꿇었는데 마음을 꿇지 못한 많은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음이 꿇지 못해서 여전히 내가 주인된 입장에서 하나님 나 이런 계획들 갖고 있고 이런 설계를 갖고 있고 이렇게 살아가고 싶으니 하나님 요거 안 들어주시면 나 삐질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 이거 들어주실 때까지 나 금식하고 단식하며 투쟁할 거예요. 이렇게 기도를 자꾸 대결로, 주인끼리의 대결로 자꾸 만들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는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나아가 그분의 뜻을 발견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는가? 우리 그 기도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지금 사도 바울은 차디찬 감옥에 있습니다. 춥고 위험하고 언제 목숨이 달아날지 모르는. 여러분, 제일 먼저 기도할 때면 너희는 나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런 기도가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에베소 교회 안에 해결되어야 될 수많은 문제들은 또 없었겠습니까? 경제적인 문제, 핍박의 문제, 이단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 없었을까요? 그런데 왜 사도 바울은 가장 처음 속사람의 강건을 위해 기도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기도의 내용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우리 속사람을 위한 기도입니까? 겉사람을 위한 기도입니까? 우리 겉사람이 좀 더 이런 필요가 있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니 하나님 요런 요런 겉사람의 필요들을 채워달라고 우리는 많은 기도의 시간을 할애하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정작 우리의 겉사람을 볼까요? 속사람을 볼까요? 우리가 천국에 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걸로 평가하실까요? 야, 너 멋있게 늙었구나. 너 예쁘게 늙고 왔구나. 이렇게 보실까요? 하나님이 진짜로 원하시는 것은 우리 속사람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른 어떤 기도보다 우리의 속사람의 강건을 위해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강건해지시고 있습니까? 날로 날로 새롭게 주님 닮아가고 계십니까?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말씀 그대로 우리의 겉사람은 나이가 들어가고 낡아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싹신이야 이러면서 이렇게. 하지만 우리 속사람은 어떻게 될 수 있습니까? 날마다 새롭게 주님 닮아가며 강건해지며 더 성숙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를 배웠고 속사람을 배웠습니다. 이제 마지막, 속사람은 어떻게 강건해지는 걸까요? 그럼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기도는 하는데 그 방법을 무엇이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제시하고 있을까요? 우리 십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시옵고.
우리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계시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의 노력으로 해낼 수 있는 것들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셔야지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조금만 생각해 보면 에베소 교회는 신앙생활 안 했던 분들입니까? 예수님이 그들 마음에 없었을까요? 에베소 일 장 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한다. 이미 그들은 예수님 안에 있었다, 신실한 자들이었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미 기록했습니다. 근데 왜 또다시 예수님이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고를 기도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그저 계시는 차원을 넘어 그분이 우리 삶의 주인 되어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볼지어다 먹으리라.
지금 문 밖에 서서 두드리시는 예수님이 예수님 믿지 않는 자들 향해 두드릴까요? 이 본문은 누구를 향해 이야기한 본문입니까? 네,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본문입니다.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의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들은 예수님 믿는다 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 주인의 자리는 여전히 자신들이 주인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면 자신들은 부요하고 자신들은 부족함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갖고 있는 것을 신뢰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나를 믿는다고 하지만 내 마음의 주인은 여전히 너희구나. 그래서 내가 여전히 문 밖에 서 있단다. 그래서 문 밖에 서서 두드리니까 진짜로 네가 나를 주인으로 알고 받아들인다면 네 마음 문 열고 너와 나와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는 진정한 연합의 관계로 나아가지 않으련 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기, 이 기도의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해달라. 예수님만이 내 삶의 주인이 되게 하라. 예수님보다 높아지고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몰아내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속에 거하시면 우리 안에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영적인 전쟁입니다. 이전에 내가 좋아하던 것과 주님이 좋아하는 것을 두고 갈등하는 우리의 속사람이 있습니다. 이전에 내가 이렇게 했던 내 기질이 있는데 예수님이 자꾸 그 방식을 막는 속사람의 갈등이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신약 성경에 반을 썼던 사도 바울이 자신 안의 속사람과 또 다른 지체가 싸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싸우는데, 끊임없이 싸우는데 어떻게 된다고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봅니다. 계속 지는 거예요. 그래서 탄식하는 겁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죄의 법으로 사로잡아가는 곤고한 사람임을 깨닫고 그는 절망합니다. 그런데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는 곧바로 이런 반전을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나는 지는데 내 속에 누가 계신다고요? 예수님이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나는 또 이길 수 있기 때문에 또 감사하고 또 다시 영적인 전쟁의 싸움으로 또 나갈 수 있다라는 이 말씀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에도 동일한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예수님이 우리 속에 계속 비추십니다. 우리를 책망하시고 우리의 어두운 것들을 계속해서 드러내십니다. 왜요? 그렇게 우리 속사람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 속사람이 더 강건해질 수 있도록, 더욱 성숙한 존재, 거룩한 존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날마다 우리를 깨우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싸우면, 우리 힘으로 싸우면 이긴다고요? 진다고요? 집니다. 그럼 승리의 비결은 누구를 의지하는 겁니까? 예수님을 의지. 그래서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에 가사 보면 후렴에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누구를 의지한다고요? 예수 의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승리의 비결은 유일한 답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기도는 창조주시고 주인 되시는 아버지께 드리는, 그리고 기도는 무릎으로 겸손하게 항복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내용은 무엇이 더 많으면 좋다고요? 속사람의 강건이 많으면 좋다. 나아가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비결은 무엇이라고요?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실 뿐만 아니라 그분이 우리 인생에 무엇이 되어야 된다고요? 주인이 되셔야 한다. 바라기는 저 여러분의 삶에 예수님이 점점 더 커져가기를 소망합니다. 날로 날로 주님이 더 좋고 이 세상 모든 것보다 주님이 더 고귀하고 가장 귀한 분이 예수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날마다 날마다 주님 닮아가는, 그렇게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